안녕하세요, MeetSean의 션입니다. 한주간의 애플 관련 주요 소식들만 전해드리는 MeetSean의 주간애플소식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의 첫 애플 이벤트가 두 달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이번 봄 이벤트에 출시될 제품들이 일부 유출되었다는 기사가 있어서 이 내용 핵심 부분만 빠르고 간략하게 정리해봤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봄 이벤트 출시 제품이 유출되었다. 아이티 전문 매체 맥월드 최신 기사 내용인데요. 프랑스의 아이티 전문 사이트인 콘소맥에서 애플이 이이씨, 즉 유라시아 경제위원회에 신제품 출시 문건을 제출 등록했음을 알렸습니다. 참고로 이이씨는 유럽 내에서도 동유럽 국가들의 경제연합체로서 애플이 신제품을 출시하기 위해서는 이이씨의 사전 승인이 필수죠. 자, 다시 돌아와서 해당 문건에 아이패드 오에스 십오 기반의 열한 개의 모델 번호와 아이오에스 십오 기반의 세 개의 모델 번호가 나열되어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아이오에스의 모델 번호의 경우 더 많이 있지만 이것은 기존의 아이폰 십삼 모델 넘버로 확인이 되었고, 작년 애플워치 세븐의 경우 이이씨 문건 유출로 제가 영상으로 미리 알려드린 바가 있었죠. 그것과 동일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번호들이 정확히 어떤 제품인지 단언하기는 어렵지만 올해 봄에 나올 예정인 아이폰 SE 그리고 아이패드 에어가 포함된 것은 확실하다는 맥월드 기사의 내용입니다. 여기서 다소 의아한 점으로는 문건 내에 나열된 열네 개의 모델 번호의 개수를 확인해보면 아이폰 SE 그리고 아이패드 에어 이 두 제품 외에 동일 오에스를 보유한 다른 제품군도 포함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아이폰 에스이는 세 개의 모델 번호를, 아이패드 에어는 네 개를 사용하죠. 남은 아이패드 번호는 올해 말에 출시 예정인 아이패드 프로를 미리 등록한 게 아닐까 하는 나름 합당한 유추를 해볼 수 있겠는데요. 기사 내용에서는 아이패드 오에스 십오를 실행하는 또 다른 스마트 홈 허브 장치가 될 수도 있다는 의견을 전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과거의 예시로 애플은 이천십구 년 칠월에 다섯 개의 미공개 아이패드 번호를 제출했지만 그중 일부는 이듬해 초까지 나타나지 않았었죠. 보시는 바와 같이 다섯 개의 모델 중 두 개는 당해년도 구월에 출시된 보급형 아이패드였고 나머지 세 개는 이듬해 출시된 아이패드 프로였던 걸 비추어 보면 남은 아이패드 오에스 기반 모델 번호들은 이후에 출시 예정인 제품들로 추정이 되고 그것은 출시 임박한 태블릿인 아이패드 프로로 귀결됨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여하튼 이이씨 문건이 날조된 것이 아니라면 이번 봄 이벤트에는 아이폰 에스이와 아이패드 중에서도 에어가 나올 가능성이 높겠으며 역으로 맥 제품의 출시는 다소 순위에서는 밀리는 느낌입니다. 두 달 뒤에는 이 문건의 모델 번호와 숫자들의 의미를 알게 되겠죠. 아직 단정하긴 이릅니다만 이번 봄 이벤트에는 적어도 맥이 아닌 기기에 초점을 맞추는 듯하다는 기사의 내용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분석해드린 삼, 사월 이벤트에 출시될 예측 제품 중에서 단연 핵심은 남아있는 인텔 맥들의 전환 대상 제품들이었습니다. 왠지 아이패드 에어와 아이폰 에스이의 행사의 모든 자리를 내주기에는 이벤트의 내용이 조금 덜 채워진 느낌인데요. 리프레시될 고급형 이십칠 인치 아이맥 그리고 고급형 맥미니를 포함해서 여러 대의 맥이 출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소문에 따르면 사월 혹은 그 이후에 출시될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그 이후의 행사라면 개발자 컨퍼런스를 손꼽을 수 있으나 그 자리는 맥 프로급의 애플 끝판왕 맥 데스크탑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가능성의 제품은 주로 가을에 출시가 되지만 언제 나와도 이상하지 않는 에어팟 프로 이 세대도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새로운 소식으로 간략하게 요약해본 봄 이벤트 정보들이었습니다. 어떠신가요? 존버 중이신 구독자분들께 좋은 정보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한주간의 애플 중심의 핵심 뉴스 소식들은 MeetSean의 주간 애플 소식에 있습니다. 가능한 중요한 소식들을 빠르게 전해드리기 위해서 커뮤니티의 글로도 소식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하지 않으셨다면 얼른 하시고 핵심적인 알찬 소식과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MeetSean의 션이었습니다.